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씨오피디의 진단에 필요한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뭐죠? 씨오피디의 진단에 필요한 한 가지 바로 예, 폐기능 검사입니다. 폐기능 검사. 이거 하나예요. 이거 하나. 씨티, 엠알아이 이런 거 아닙니다. 물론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. 그렇지만은 예, 폐기능 검사입니다. 그러니까 의심을 증상하고 흡연력하고요. 제일 중요한 건 흡연력이고요. 그리고 증상하고 진찰은 약간 이제 도움을 받는 겁니다. 엑스레이도 약간 이제 도움을 받는 거고. 그런 다음에 의심이 될 때 폐기능 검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뭐가 되냐면은요, 확진이 돼요. 확진. 여러분, 뭐 병이 확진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이게 뭐 보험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일단 확진이 돼야지 뭐가 나와요? 그거에 따라서 예, 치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이 상태에서 하면은 이 폐, 이 씨오피디에 대한 COPD 확진이 돼야지 COPD 치료를 하는 거지, 이 상태에서 의심만 가지고 바로 COPD 치료를 할 수가 없어요. 되게 위험합니다. 왜냐하면 뭐 흡입제 쓰고 뭐, 어, 심한 경우에 스테로이드도 쓰고 흡입 스테로이드 쓰고 그래야 되는데 그걸 그냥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예, 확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폐기능 검사에서 어떤 소견이 나타나야 되냐? 딱 한 가지인데 되게 간단해요. 자, 그냥 적어볼게요. 아, post bronchodilator 에프브이 원 per 에프브이씨가 영 점 칠 미만, 칠십 퍼센트 미만. 예, 이거예요. 딱 이거 하나, 이거 하나입니다. 자, 이게 뭔지 이제 말씀드리면은요, 그냥 제가 영어로 썼어요. 이게 뭐 한글로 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영어로 썼는데, 자, bronchodilator가 뭐냐면 기관지 확장제입니다. 예, 여러분 기관지 있죠? 공기 들랑달랑 하는 길. 그게 좁아져서 생긴 게 이제 씨오피디잖아요. 그러니까 기관지 확장제를 치료약으로 써요. 치료약으로 이제 쓰는데, 자, 기관지 확장제를 준 이후에 이제 이걸 측정을 해가지고 영 점 칠보다 적으면, 예, 그때 이제 씨오피디를 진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게 이제 뭐냐면은요. 자, 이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 에프브이 원 per 에프브이씨. 자, 에프브이씨라는 건 뭐냐면 폐활량입니다. 폐활량. 폐활량인데 무슨 폐활량이냐? 이 vital, 이게 폐활량이거든요. 무슨 폐활량이냐? 내가 내쉴 수 있는 최대한의 공기량입니다. 내가 내쉴 수 있는 최대한의 공기량. 그러니까 여러분 공기를 갖다가 한번 쭉 끝까지 이제 들이마셔 보세요. 끝까지 쭉 들이마시고 힘차게 쭉 내쉬세요. 뭐 육 초가 걸리든 칠 초가 걸리든 십 초가 걸리든 상관없어요. 쭉 내쉬어. 실제 폐기능 검사 이렇게 합니다. 내가 그렇게 내쉴 수 있는 최대한의 공기량을 정량적으로 측정하면 그게 이제 에프브이씨입니다. 근데 F, F, 에프브이씨는 됐죠. 자, 에프이브이원이라는 건 뭐냐면은, 자, 내가, 내가 일 초 동안, 일 초 동안, 예, 내쉬는 공기의 양입니다. 그러니까 에프브이씨는 최대한의 공기량이고요. 에프브이씨는 그 중에서 일 초 동안 내쉬는 양이에요. 되게 간단한 거예요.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진단이 되냐면은요, 자, 여러분 정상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, 공기가 이만큼 있어요. 공기가 이만큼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게 숨을 확 내쉬잖아요. 그냥 여러분도 그냥 해보시면은 일 초, 대부분 일, 이 초 안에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나갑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하고 후 이렇게 내쉬면은 그게 이제 쭉 하고 초, 초반에 다 빠져나간다요. 초반에. 예. 근데 씨오피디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이렇게 됩니다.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일 초 안에 다 못 빠져나가고 이 점점 느려지게 나중에 빠져나간다는 거죠. 그거 왜 그래요? 왜 그럴까요? 예, 기도가 좁아져서 그렇습니다. 이게 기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여기가 이렇게 좁아져 있으면은요, 이게 내쉴 때 이게 잘 못 내셔져요. 그러니까 이제 폐가, 폐 공기가 가득 차 있는 상태, 하이퍼인플레이션 된 상태, 그렇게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기도가 이렇게 좁아져 저항이 걸리니까 자기가 아무리 세게 내쉰다고 내셔도, 예, 공기가 잘 나오지 못합니다. 예, 그러니까 이 이제 에프이브이 원을 가지고 중등도 분류를 또 해요. 예, 에프이브이 원이 더, 더 기도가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이게 더 안 되는 거예요. 더, 더 안 되고, 더 안 되고. 그러면 이때가 경증, 뭐 중등도, 중증, 뭐 아주 심한 중증, 뭐 이런 식으로 이제, 예, 분류를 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에프이브이 원 팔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의 기준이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기준치에 팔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경증, 뭐 중간, 그리고 중, 아주 중증, 아주 심한 중증, 이렇게 이제 네 단계로 분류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거 할 때도 다 뭐가 필요해요? 예, 폐기능 검사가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, 예, 여러분들, 그, 만약에 이제 진료 보시는 의사가, 아, 폐기능 검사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러면 웬만하면, 예, 그냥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. 예, 이게 뭐 조금 힘듭니다. 조금 힘들고, 뭐 근데 그렇게 막 또 힘든 것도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저도 해봤습니다. 저도 해봤는데, 뭐 저는 뭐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니까 뭐 그렇게 힘, 조금 이제 힘드실 수도 있는데, 그 지시에 따라서 하면 그렇게 뭐 오래 걸리지도 않고요. 뭐 이제 한 오 분 안에 대부분 끝나는데, 이게 좀 힘들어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뭐 좀 오래 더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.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. 그래서 이 COPD, 예, 그 진단에 꼭 필요한 검사인 폐기능 검사를 해가지고, 어, COPD 확진을 하고, 그리고 이 중등도 분류를 해야지 우리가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씨오피디의 진단에 필요한 한 가지 폐기능 검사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